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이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일정이 나왔습니다. 자, 저희 출처는 제가 링크 걸을 테니까 직접 가서 한번 보세요. 자, 먼저 이월 일일에 초리셋이 있습니다. 초리셋. 이거 초리셋 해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해주네요. 어, 자, 이거 근데 이거 확정이 없는데? 확정이 없고, 그 다이너마이트 군단하고 그다음에 울트라 인기 축제 그거 확정 없는 뽑기만 있어가지고, 자, 그거는 각자 이제 판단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캐릭터가 많으신 분들은 뭐 그냥 넘어가실 분도 좀 계실 것 같고, 뭐 초보분들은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은 좀 쓰는 게 낫겠죠. 야, 이월 일일부터 이제 뽑기 했는데 영 시부터 사일까지 울트라 고양이 축제 무이즈 추가, 이게 중요하죠. 아, 근데 이게 이제 시-, 신캐, 이게 브라입니다. 브라. 브라. 아, 브라, 무이즈가 이제 신캐 브라인데, 근데 얘가 원래는 일본판에서는 울트라 하이퍼 고양이 축제, 그 말 이제 울하 고축이라고 하는데, 울하 고축에서 무이즈가 나왔어요. 근데 그러니까 얘 능력치를 보면은 울트라 고양이 축제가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속성 있는 적한테 강하니까. 근데 이제 어떤 이제 얘기가 있었냐면은, 아니, 아니다, 무이즈는 울하고축에서만 뽑을 수 있는, 어, 불하다. 이제 그런 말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런가? 그러면은 한정캐 중에서도 한정인가? 어, 그랬었는데 이번 울트라 고양이 축제 가지고 나와버리네요. 이거, 아, 이건, 이건 완전 예상을 깨버렸는데? 아무튼 이게 울하고축은 울실에 나올 확률이 십 퍼센트인데 좀 아쉽게 됐어요. 얘는 구 퍼-, 구 퍼센트고. 구 퍼센트. 아무튼 그래도 뭐 뽑기는 해야겠죠. 신캐 나왔으니까. 신캐 나오니까 뭐, 뭐 마-, 많이는 안 쓰고 그래도 이제 혹시 모르니까 몇 개 좀 뭐 뽑아볼 생각입니다. 이제 그리고 이월 사일부터 칠일까지는 다크 히어로즈 신캐 추가했습니다. 얘가 이제 백기사 키플로스 그거 울트라 슈퍼 확정, 확정. 아, 이것도 굉장히 관심이 가는 뽑기예요. 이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는 엑설런트 셀렉션. 어, 요것도 이제 좀 관심이 가죠. 그 이벤트 뽑기니까. 그다음에 걸스 몬스터즈, 이거는 확법 아니까 넘어가고, 초파괴대지 드래곤 엠퍼러스, 요것도 확법이 아니까 넘어가고, 자, 이게 또 이제 그 의미가 있는 뽑기인데, 하이퍼 인기 축제, 그 엘리멘탈 픽스 하이퍼 인기 축제는 그 지금 하고 있는 거 울트라 인기 축제에서 캐릭터 하나만 교체돼요. 그 꼬마 고양이 발키리. 그건 이제 좀 이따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근데 이제 이 무이즈, 아, 무이즈 얘는 이제 능력치는 여러 번 봤으니까 간략하게 중요한 것만 이제 좀 언급하겠습니다. 전방의 범위 공격이에요. 마이너스 삼백오십부터 삼백오십까지 들어가고, 전속성 초댐, 아, 이게 중요하죠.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은 공업 오십 퍼센트가 되고, 파동, 공따, 멈추게 한다, 느리게 한다, 날려버린다, 무효까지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그 얘에 대한 이제 이 무이즈에 대한 평가는, 아, 근데 이제 공격 이제 요 특-, 특수 능력만 보면은 달타냥하고 굉장히 좀 오버랩 많이 되죠. 달타냥하고.
근데 뭐 일본판 하는 이제 유저들 얘기도 좀 들어보면은 뭐 달타냥급이다. 아유, 탈타냥이라고 써버렸네. 달타냥급이다. 이제 그런 좀 말이 많고, 뭐 달타냥보다 조금 떨어진다는 얘기도 좀 들려요. 근데 대체적으로 아, 이 달타냥급이다. 사기캐다. 뭐 한마디로 굉장히 또 좋은 사기캐가 하나 나왔어요. 아주, 아주 대단히 이제 관심을 끄는 캐릭터가 이제 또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하, 자, 제가 또, 또 그 포노스로부터 경고를 받았습니다. 또, 하, 또 저작권 경고. 아, 저작권 경고를 또 받았어요. 지금 여기 뭐냐면은 제가 예전에 일본판, 일본판 배너를 이제 소개해드렸죠. 일본판 배너에서 백기사, 백기사 키, 키플로스인가? 그거랑 이제 그 걸스 몬스터즈에서 텔른, 텔른. 그 얘네 둘 캐릭터를 소개하면서 일본판에 나온 배너를 이제 좀 썼는데, 아니, 그거 가지고 또 저작권 경고, 경고를 매겨버렸어요. 아, 나 참 또, 아, 아, 또, 또 우울해지네 또. 그래서 지금 이거 영상을 제가 잘 찍었어요. 찍어, 여기 이제 백기사 이제 그 배너 넣었다가 이거 다 삭제한 겁니다. 다. 다 또 삭제. 여기. 여기도 지금 넣, 넣었어, 넣었다가 지금 다 다시 찍는 겁니다. 이거 영상을. 백기사 키플로스. 아, 또 우울해지네, 이거. 아. 아이고, 왜, 왜 나한테 이러지? 자, 그래서 얘는 이제 백기사 키클로, 키플로스, 이거 악마한테 오십 퍼센트 확률로 멈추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실브, 실브, 어, 쉴드 브레이커가 있죠. 흑기사. 흑기사는 이 연속 공격, 악마한테 엉강이에요. 뭐 파동 무효. 아, 진짜 포노스 너무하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진짜. 아니, 일본판에 나온 걸 이러면 어떡하냐고. 일본, 일본판 하지 말란 얘긴가, 그러면은? 자, 자, 아무튼. 자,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경고, 경고 그거 삭제된 지 얼마 됐다고 또 경고를 먹었네. 좀 그건 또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엑설런트 셀렉션. 엑설런트 셀렉션은 일본판에서 했죠. 일본판에서. 일본판에서 했을 때, 그때 여기, 한국판에서 조금 변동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일단 레전드 레어 네 개. 그 짠다르크, 레제루가, 루미나, 헤븐박사가 있고, 그 다음에 울슈레는 이제 윈디, 윈, 아, 이거 윈디. 아수라, 봉숭아 돈자, 테사란, 데스피에로, 가네샤, 늑대공주 딜, 사쿠라, 멜슈, 콜롬보스, 사토루, 야미, 부활절, 부활절 공어, 고양이는 얘 슈퍼레어예요. 아, 난리 났죠? 난리 났죠? 이건 뭐, 이거 지뢰, 지뢰 투성인데, 이거는? 뭐, 윈디, 뭐, 아수라, 봉숭아 돈자, 데스피에로, 늑대공주 딜, 사쿠라, 멜슈, 뭐, 야미.
야, 이거는 그나마 조금 뽑을 만한 게 테사란, 가네샤, 사토루, 요 정도? 이거는 글쎄 뽑으면은 뭐 레전드 레어 때문에 뽑으실까? 이거, 아, 이거는 피해가 될 것 같은데. 이거 한국판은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는데 굉장히 환숨 나는 뽑기예요. 이거는 좀 재고하시고. 하이퍼 인기 축제가 또 나오는데, 하이퍼 인기 축제는 지금 한국판에서 울트라 인기 축제하고 있죠. 울트라, 울트라 인기 축제. 지금 하고 있는 울트라 인기 축제에서 캐릭터 하나만 교체가 돼요. 그러니까 소녀 고양이 발키리가 다크 꼬마 고양이 발키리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요거, 그러니까 얘를 뽑느냐 얘를 뽑느냐의 싸움이에요. 요건 또 이제 제가 다음에 좀 또 비교를 해드릴 거고. 그 이벤트 보겠습니다. 이벤트. 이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파이팅 수능. 아니, 이것들이 지금 수능 끝난 지가 언젠데 파이팅 수능 대전쟁이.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그 다음에 이월 강습. 이월 강습이 있어요. 또 속편 이월 강습. 요거 두 개는 이제 하면은 그거, 그, 플, 밀, 플, 플래티넘 조각을 얻을 수 있죠. 플래티넘 조각을 열 개 모으면은 플래티넘 티켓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 어, 두 개 얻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아, 이게 이거, 이거. 또 많은 유저들이 또 아주 그 기다렸던 거, 요거. 아, 또 칠칠칠 슬롯. 하, 요거 이제 지금 좀 또 리셋을 한번 해줘. 이거 이제 두 번째 리셋인데, 요거 하면 또, 또 통조림을 거의 천 개 가까이 이제 또 모을 수가 있습니다. 또 아주 이제 좋은 거고. 자, 양코 별탑 있고, 새해 복 강습. 이거 굉장히 쉬워요. 새해 복 강습. 이건 그냥 통조림 주는 스테이지입니다. 세뱃돈 습격도 있고, 경험치 페스티벌, 월별 익스캐릭터 각성제, 강림제, 레어티켓 한 장 설날 기념. 아, 이거 주는 거죠. 레어티켓. 아, 안 사, 안 사, 안 사. 아, 진짜 안 사, 안 사. 안 사. 야, 안 사, 안 사, 안 사. 아, 와, 삐졌어요. 아, 삐졌습니다. 안 사, 안 사. 아, 이번에 제가 일월, 일월 십삼일인가? 그 저작권, 자, 작년, 작년 시월에 제가 저작권 그 경고 한번 받고, 이번 달 일월 십삼일에 경고가 풀렸어요. 풀려가지고 이번에, 아, 이번에 이제 레어티켓 판매하면 사야겠다. 안 사, 안 사. 또, 또, 또 이제 저작권 또 경고 받아서 또. 안 사, 안 사. 안 사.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